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자, 오늘은 또 캠을 켰어요. 제가 캠을 킬 때마다 항상 뭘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과연 오늘 뭘 할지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고무장갑을 끼고 게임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고 한 회사에서 저한테 메일이 하나 왔어요. 형독님이 이 컨텐츠를 보고 저희가 협찬을 해드리고 싶다. 그래서 어떤 건가 봤더니 <laughs> 이렇게 받아왔어요. 자, 이거거든요. 이런 건데 이거는 다 여러분들 드리려고 제가 수량을 좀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서 제가 링크를 달 건데 거기서 이제 뭐 메일 같은 거 쓰시면 됩니다. 유튜브 댓글에 쓰시면 안 돼요. 예, 이게 코르크예요. 코르크 나무인데 이거 그냥 사각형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패치로 제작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예, 이렇게 나옵니다. 이 벌집 모양으로 나와요. 이거 하나를 떼보자면 자, 이렇게 육각형으로 나옵니다. 이 육각형을 이제 여기 자주 쓰는 키보드나 마우스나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약간 손에 땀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는 뭐 미끄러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냄새도 <laughs> 아, 좋아요. 미끌미끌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붙여서 해봐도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건 진짜 광고 아니에요 진짜. 여기 회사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받은 게 뭐냐면 펜인데 펜 케이스에다가 펜까지, 여기 펜도 코르크로 돼 있어요. 코르크. 그리고 지갑이에요. 이거 반지갑인데 이게 엄청 가벼워요. 말도 안 돼요. 저 깜짝 놀랐어요. 자, 여기에 붙여 있는 거를 그립감이 어떤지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그립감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쉬프트에 3개를 붙였고 자주 누르는 키에는 하나씩 붙였습니다. 이거는 아예 그렇게 패치로 나온 거라서 이걸 끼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미끄러지게 눌러도 안 미끄러지네. 그래서 여기 회사 가보니까 리모컨이나 이런 데 다 붙여놨더라고요. 느낌 좋다 이거. 아니, 키보드 키캡 다른 거 쓰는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이게 키를 전체를 덮는 게 아니라 육각형을 조그맣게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집중하게 돼. 그 손끝에 그 느낌이 <laughs> 뭔가 아, 내가 지금 제대로 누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살짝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아까 플라시보라고 했잖아요. 그냥 카트가 잘 된다 하기보다는 뭔가 내가 누르는 게 정확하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냥. 쉣! 이거 또 빡게하게 생겼네 이거. 좋았어. 아, 이 코르크 재질을 성능을 테스트할 때가 왔구먼. 여기서 간다. 이거 이기면은 이것 때문이야. <laughs> 그래도 협찬 받았는데 <laughs> 칭찬은 계속 하면서 느껴야지. 비켜. 자, 1등 탈환 바로 가겠습니다. 지면 나 때문, 그래, 지면 내 손 때문이긴 하지. 아우 씨.
와! 와, 코르코 파워, 씨. 와. 야, 이 미쳤네, 이거. 오, 쉣. 야, 이거 나 이기면 지갑 줄게. <laughs> 원하는 거 좀. 아까 있는 것 중에서. 야, 대신 열심히 해라. 나 존나 열심히 할 거야, 진짜로. 나 안 줄 거야, 너한테. 이제 플레이가 왜 남달라졌지? <laughs> 녀석 긴장했구나. 긴장할 때는 손에 땀이 많이 나거든? 그런 거를 방지해줘. 미끄럼 방지를. 봐봐, 흔들림이 없잖아. 나 봐봐. 아, 실수를 안 해요. 야, 백구야, 네가 진 이유를 말하면은 형이 생각 좀 해볼게. 몸빨이 <laughs> 아니라고. 아, 그래, 너랑 하자. 야, 너도 <laughs> 이기면 지갑 좀. 야, 너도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야, 톡톡이 깔끔하게 되는 거 보소. 이게 바로 이제 구분감을 위한 톡톡이다. 민규야, 네가 진 이유를 말하면 형이 다시 생각해볼게. 말해봐. <laughs> 일기들 자존심 존나 세네. 이기면 지갑 줄게. 오, 열심히 달리는데. 근데 거리가 왜 줄어드냐? 아, 근데 진짜 구분감 너무 오죠, 여러분들. 아, 이게 진짜 제가, 아, 씨, 표현하기가 한계가 있네. 중간에 패치 두께가 있어가지고 내가 살짝만 눌러도 지가 좀 자기가 확실하게 눌러준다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laughs> 네가 진 이유를 말하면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 제가 좀 못했네요. 아이, 같지마. 아이, 난 다른 사람 줄래. 에이. 야, 여기서 내 위로 있는 사람 내가 이거 나눠줄게. 내 위로, 내 윗순위. 꼬리 날 때. 한 명이 희생하자. 야, 진짜, 진짜 구분감 때문에. 아, 좋다. 야, 31초. 와. 어? 내 위에 아무도 없네? 아이, 그럼 뭐 구독자분들 줘야지. <laughs> 아, 잉여나. <laughs>